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어, 오늘 칠월 십구일입니다. 예전 같으면 지금 고추들이 한창 많이 익을 시간, 시기인데요. 어, 지금 한 이 주 연속 계속 비가, 어, 오고 해서 장마철이라 고추들이 햇빛을 많이 못 받아서 잘 익지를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고추들이 좀 익어가고 있는데요. 고추는 처음에는 이렇게 어, 꽃이 피고 초록색을 띠다가 어, 지금 익을 시기가 되면 이렇게 고추가 약간 검은색을 띱니다. 검은색을 진하게 띄었다가 다시 빨간색으로 띄는데요. 고추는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 이 매운 냄새가 어, 이렇게 많이 매운 시기가 되어 있지만 고추가 아, 익습니다. 아, 지금 제가 볼 때는 일주일 뒤에 되면 고추들이 상당히 많이 익을 것 같고요. 지금 고추가 익을 시기가 되면 아무래도 고추 건조기도 손을 한번 보셔야 되고, 어, 그리고 고추 건조기에 기름도 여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 주 연속 지금, 어, 비가 많이 와서 고추들이 대부분 습기가 너무 많아서 고추들이 힘이 없고 대부분 시들시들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사 일 전에 그 농약방에 가서 농약 구입해서, 어, 약을 쳤는데요. 약을 치고 난 다음부터 지금 고추가 지금 잘 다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비가 자주 오고 하면 비늘 멀칭 안에도 가습하고 그리고 영양분을 많이 이렇게 고추들이 흡수를 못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방제를 잘 해 주셔야 되는데요. 아, 저는 이제 아래 쳤는 약이, 어, 플레스톤 살충제입니다. 살충제. 어, 플레스톤은 이제 고추에 여름철 되면 나방류가 최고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나방류 고추는, 어, 예방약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이제, 어, 모돌랑이라 해서 여기 고추 약이 괜찮은데요. 이제 탄저병하고 응애, 고추에도 보면 잎 뒤에 벌레 응애가 많거든요. 응애랑 이제 역병, 역병에 한목에 다 할 수 있는 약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엽면 시비를, 어, 약 칠 때 같이 열줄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 그 염으로 해서 해조류, 어, 농약반에서 권해서 이번에 한번 처음으로 쳐보았습니다. 영양제입니다. 영양제, 천연 영양제고, 그리고 비료도 지난번에 이제 논고랑에 이제 복합 비료를 이렇게 살포하였는데, 뿌렸는데 추비를 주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아무래도 비가 많이 오고 하는 시기에는 질소 성분이 너무 많으면 크기는 크지만 가스 발생이라든지, 어, 웃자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머디칼 믹스라 해서, 어, 요거도 이제 그 농약방 사장님이 권해서 한번 처음으로 쳐보았는데요.
효과는 며칠 있어야 이제 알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제 들어있는 성분이 천연가리 십오 퍼센트랑 붕소, 어, 하, 붕소랑 유황, 그리고 질소, 칼슘 다양하게 있고, 그리고 이제 비료의 약간 특징을 보니까, 어, 작물이 빠르게 흡수할 수 있다, 어, 속효성 비료라, 이런 요 점에서 제가 이번에 구입을 해서 한번 쳐보았는데요. 한 삼, 사일만 있으면 고추가 어떻게 지금, 어, 작물이 잘 자란지 특, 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 효과 한번 보고 다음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추를 이렇게 보시면 병충해 없이 깨끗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고, 어, 밑에 고추 하반부에 있는 고추도 이렇게, 어, 크지만 위에 상부에 있는 고추들도 지금 크기가, 어, 괜찮습니다. 괜찮게 지금 성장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계속 영양제라든지 비료 공급해 주니까 아직까지는 고추들이 생육이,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키들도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지금 키도, 어, 많이 컸습니다. 많이 컸고 지금 키도 한 백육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제 고추가 이제 영양분이 부족하고 하면 위에 부분이 이렇게, 어, 굽어지는데, 지금 위에 늦게 달리는 고추도, 어, 굵기가 굵고 지금 생육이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제 병충이 없고 하는 이유가 이런 장마철에 물 빠짐을 잘 해주시는 거라, 그리고 이제 비가 온 뒤에 그 적재적소에 바로 영-, 농약과 영양제를 공급해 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집에 가서 고추 건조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는 이제 전기 건조기와 등유를 이어서 사용하는 건조기 두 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전기로 사용하는 건조기는 이제 일 년 만에 사용하셔도 그냥 바로 전기를 올려서 사용하면, 어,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등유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 문제시 될 수 있는데요. 등유 사용하는 것은 이제 일 년 만에 사용하면 이 아랫부분에 특히 기름이 찌꺼기가 채해서, 어, 연료가 잘 공급되지 않아서, 어, 그런 약간 고장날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확하기 전에, 어, 고추 건조기 먼저 손 한번 점검해 보시고 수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